자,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상자 A, B 숫자가 4개가 들어있어요. 자, A, B 각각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낸다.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홀수일 확률을 생각해보자. 두 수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홀수다. 그 말은 짝수와 홀수를 더하자 또는 홀수와 짝수를 더하자라는 뜻밖에 안 되죠. 그럼 여기에서 홀수가 나올 확률은 A에서 홀수가 나올 확률은 4분의 3. 그때 B에서는 짝수가 나와야 될 거니까 2, 4, 2개, 2분의 1이 되겠죠. 또는 A에서 짝수가 나왔다. 4분의 1 확률. B에서는 홀수가 나왔다. 2분의 1 확률이 될 거다. 그래서 <clears throat> 8분의 3의 확률과 또는 8분의 1의 확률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해서 2분의 1 확률로 두 수의 합이 홀수가 되겠네요. 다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이 1입니다. 변 위를 이렇게 움직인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만큼 두 칸 움직인다. 뒷면이 나오게 되면은 한 칸이 움직인다 했습니다. 네 번을 던졌어요. 자, A에서 출발해서 돌아가지고 A로 다시 돌아온다 라고 그랬어. 그럼 A로 다시 돌아온다는 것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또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10칸, 15칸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자. 동전을 네 번을 던졌어. 그러면 앞면이 두 칸 움직이고 뒷면은 한 칸 움직이기 때문에 최대 8칸까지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8칸 중에서 다시 A로 온다라는 것은 A에 오려면 5의 배수가 나와야 되는데 뭐 최대 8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5칸 움직이는 것만 생각해 줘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가 생각할 거는 앞면이 나온다. 이만큼 움직이는 것과 이만큼 움직이는 거 1, 1, 1 움직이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4번 해가지고 합이 5가 나오도록 만들려면 1과 2를 섞어서 합을 5로 만들 수 있는 것은 2, 1, 1, 1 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은 앞면이 한 번, 뒷면이 세 번 나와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래서 4번 중에 한 번은 앞면 2분의 1이 나와야 된다는 뜻이고 2분의 1 확률, 뒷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니까 3번은 뒷면이 나온다. 이게 될 확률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4 곱하기 16분의 1이 될 거니까 4분의 1 확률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독립시행으로서 우리 찾을 수 있고요. 자, 2, 1, 1, 1 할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1, 2, 1, 1 할 수도 있고 1, 1, 2, 1 할 수도 있고 1, 1, 1, 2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 3개, 2 하나를 나열하는 방법, 그게 바로 4C1과 같은 의미를 띈다라는 거고 나오는 확률이 이거랑 똑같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독립시행 확률로 끝내면 됩니다. 자, 부가적으로 한마디를 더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움직이는 양을 생각하게 되면은 앞면이 몇 번 나오는지 뒷면이 몇 번 나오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면이라는 것을 X번 나온다라고 치면 총 4번 던지기 때문에 뒷면이라고 하는 것은 4 빼기 X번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그때 앞면은 플러스 2를 하겠다. 뒷면은 플러스 1을 하겠다. 그래서 총 움직인 거리는 2x 플러스 4 빼기 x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고, 내가 원하는 것은 이 녀석이 5칸 움직였을 때 5가 될 때를 생각하자는 뜻. 그래서 x 더하기 4라는 것이 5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x는 1. 따라서 앞면은 1회, 뒷면은 3회가 나오도록 생각을 하자. 그래서 4번 중에 한 번은 앞면이 나온다. 4번 중에 3번은 뒷면이 나온다. 이해됐어요? 서술형은 요래 푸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걸로 연습을 해놔야 나중에 통계할 때도 적용하기가 좋아요. 다음 35. <clears throat> 자, 흰 공 3개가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를 동시에 꺼내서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는 것을 복구를 시켰어요. 그럼 첫 번째 하나, 두 번째 하나 주머니 들어있는 공 상태가 똑같다. 그러면 첫 번째 경우나 두 번째 경우는 어차피 새로 시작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차피 독립시행이다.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을 반복한다. 3회 실시를 한다. 꺼낸 두 공이 모두 흰 공인 경우가 1회 이하일 확률은 <clears throat> 몇 번 한다고?
세 번. 자, 흰 공이 두 개인 경우다라고 그랬잖아요. 두 개 모두 흰 공. <clears throat> 그럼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낼 건데 흰 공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 확률을 생각하자, 이런 뜻인 거예요. 전체 경우 흰 공 두 개를 뽑는 경우. 계산하면 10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때 뭐 몇 번 나오는데 세 번은 반복한다 그랬지요. 독립시행 3회를 반복하는데 1회 이하인 경우 한 번도 안 나올 때도 있고 한 번 나올 때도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럼 세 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온다. 뭐가? 10분의 3 확률로서 흰 공이 두 개 나올 확률이다 라고 찾았어요. 10분의 3의 확률로서 한 번도 나오지 않고 10분의 7의 확률로 세 번 다 나온다. 그러면 이제 흰 공이 두 개 나오는 게 한 번도 없다라는 뜻이죠. 또는 하나인 경우 이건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위에 거 10의 3제곱 1000분의 요건 어차피 1이 될 것이고 요 0이니까 뭐 0제곱이니까 요 1, 7의 세제곱 49, 6, 7, 9, 63, 4, 7, 2, 28 뭐 이렇게 나올 거고. 자, 밑에 거는 1000분의 3, 3, 9 곱하기 49 더하면 되니까 1000분의 784. 자, 4로 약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125, 8로 되나? 4로 약분하면 250 분의 뭐가 틀렸나? 4, 7, 8, 4 1, 9, 6 되네. 125분의 98 뭐 이렇게 찾아서 5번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까먹으면 안 됩니다. N회 독립시행 N번 A가 나올 확률값을 임의로 P, 그럼 A가 아닐 확률은 1 빼기 P. 그래서 N회 중에서 R번 사건 A가 R회 나올 확률값 N, C, R, P의 R제곱 1 빼기 P의 N 빼기 R제곱. 까먹으면 안 됩니다. 다음.
자, 어느 컴퓨터 회사에서 두 컴퓨터 A, B 판매량이 각각 70%, 30%. A가 70%, B가 30%. 자, AB를 구입한 후 1년 이내에 고장 수리를 요청하는 비율이 10%, 50%. A는 10%, B는 5%. 이 회사의 컴퓨터를 구입한 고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선택을 했어. 컴퓨터 1년 이내에 고장 수리 요청한 고객이 갔을 때, 자, A를 살 확률이 10분의 7입니다. 그 중에서 고장 수리 요청할 확률은 A는 10분의 1이죠. 이제 고장 수리를 요청한 고객이었을 때 고장 수리를 요청한 A를 산 애들 또는 10분의 3 확률로 B를 샀는데 B는 100분의 5 확률로 수리를 요청한대. 이 사람들 중에서 란 뜻인 거니까 고장 수리를 요청한 확률이 된다라는 거죠. 두 개 더한 거. 분의 그 제품을 A에서 A를 산 사람들이 올 확률이다 라는 뜻인 거예요. 됐냐? 계산만 하시면 돼. 분자 분모에 그냥 여기 00을 더 추가로 더 붙여놓고 1000을 곱해줍니다. 그럼 분모가 쌍글이 다 사라지고 70 플러스 15분의 70이 되더라. 85분의 70. 그래서 5를 약분하면 17분의 14 이렇게 찾아갈 수 있겠네. 다음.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 배반 사건이면 저거다. 당연하죠. 배반 사건이 무슨 뜻이에요? 교집합이 빵이라. 그럼 이거에 정의를 쓰면 PB 분의 확률 A 교집합 B라는 뜻이니까 분자가 0이라. 0이지 뭐. PA분의 분자가 0이다. 0이니까 둘 다 0으로 같을 수밖에 없다. 자, 독립이면 배반이다. 그냥 아무 관계없는 사이예요. 무조건 틀린다 하시면 되고. AB가 독립이면은 여사건을 달아주는 것들도 어차피 독립이다는 맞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기역, 디귿. 다음. 자, 연결된 전기회로가 있다. 각 스위치는 독립적으로 작동되고 크게 서로 신경 쓰지 말란 뜻이에요. 스위치가 열릴 확률은 3분의 2. 그럼 닫힐 확률은 3분의 1입니다. 스위치가 닫혔다라는 것이 연결이 됐다는 뜻이에요. 열렸다는 것이 지금 이 형태가 열려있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연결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직렬 구조는 모든 게 연결이 되어야만 되고, 병렬 구조는 적어도 하나만 연결돼도, 병렬 구조는 적어도 하나만 연결이 되어도 전기는 통한다. 그런 상식적인 거는 알아줘야 된다는 뜻이고, 자, P에서 Q로 전기가 흘러가고 싶대. 얘는 무조건 닫혀 있어야 됩니다. 3분의 1. 자, 이 구조에서는 적어도 하나가 닫혀 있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열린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1인 확률에서 뺍니다. 열릴 확률이 3분의 2이기 때문에 둘 다 열리지는 않더라. 둘 다 열릴 확률은 3분의 2, 3분의 1을 적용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9분의 5 확률로 적어도 하나는 닫혀 있을 것이다. 따라서 3분의 1 확률로서 무조건 닫혀 있어야 되고, 병렬 구조에서는 9분의 5 확률로 적어도 하나는 연결이 될 거니까 계산해서 27분의 5, 1번이 되겠네요. 다음. <clears throat> 합집합에 대한 확률 라는 것은 뭐 앞뒤 볼 거 없이 요거를 항상 떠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독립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독립이면 이 교집합의 확률이라는 것은 각각 확률의 곱과 같은 것이다 라고 떠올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때 PA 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관계식에 의해서 8분의 5라고 하는 것은 요거를 그냥 A라고 쓰고 얘를 그냥 B라고 쓸게요. 요거는 8분의 1이라고 알려줬다. 따라서 각각의 확률의 합이라는 것은 넘어간 8분의 6, 4분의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A 곱하기 B라고 하는 것이 독립이라 했기 때문에 A 곱하기 B라는 것이 8분의 1이라고 알려졌더라. 자, 이때 나는 A 값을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럼 B는 필요 없으니까 B는 A라는 식으로 대체를 해서 적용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자, A에서 B 값 4분의 3 빼기 A를 곱했더니 8분의 1인 상황이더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분의 3A라고 하는 것이 8분의 1이 될 거다. 8 곱해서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8을 곱해서 마이너스 8A의 제곱 플러스 6A는 1이 될 거니까 0은 8A의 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2, 4, 8, 1, 1 둘 다 마이너스. 그럼 A가 나올 수 있는 거는 2분의 1 또는 4분의 1로 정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자, 이때 A의 확률값보다는 B의 확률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A가 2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은, A가 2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은 또는 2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은 B가 4분의 1이라는 뜻인 겁니다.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A가 4분의 1로 결정이 돼야 된다. 보기에 답이 없어서 2분의 1이 아닌 게 아니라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다음. 자, 스포츠 용품 가게 갔더니 럭키라고 쓰여져 있는 탁구공 한 개를 포함한 모두 8개의 탁구공이 한 상자에 넣어 상자 단위로 판매를 한다. 자, 개점 일주일 맞이 한 상자에 3개의 탁구공을 동시에 꺼낼 때 럭키가 쓰여 있는 탁구공이 있으면 탁구공 한 개 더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 자, 세 상자를 구입을 했어요. 탁구공 한 개를 더 받을 확률을 생각을 해보자. 한 상자에서 3개를 동시에 꺼냈을 때 럭키가 쓰여 있는 탁구공이 있으면 한 개 더 준다. 한 개 더 받을 확률을 생각해보자. 일단 한 상자를 봅니다.
한 상자에 총 8개가 있는데 그것 중에서 럭키가 쓰여진 거는 하나밖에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럼 뽑을 확률을 생각하면 8개 중에서 3개를 뽑겠다. 그 중에서 1에서 뺄게요. <clears throat> 럭키가 없는 7개 중에서 3개 뽑는 경우는 제외시킨다면 뭐 럭키 1개 정도는 챙겨줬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또는 <clears throat> 8개 중에 3개를 뽑는데 럭키가 포함될 확률, 하나는 뽑았고 7개 중에서 럭키가 없는 7개 중에서 2개를 뽑고 럭키가 있는 하나 중에 하나를 뽑는 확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계산하면은 7, 8, 56분의 1이고 21. 자, 7로 약분하면 8분의 3의 확률로 럭키를 뽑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세 상자를 구입을 했어. 상자마다는 각각 독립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 상자를 구입했으니까 세 번 시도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탁구공 하나를 받겠대. 한 번만 럭키가 있는 것을 받아서 탁구공 하나를 더 받겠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 시도를 해서 럭키가 쓰여진 걸 뽑는 게 한 번밖에 안 나온다. 8분의 3 확률로 한 번이 나올 것이고 8분의 5 확률로는 두 개는 못 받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만 하면 되겠죠. 3 곱하기 8분의 3 곱하기 64분의 25. 약분되는 건 없으니까 512분의 <clears throat> 9를 곱하면 175인가? 225인가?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네. 다음. 타자 A가 투수 B, 투수 C와 상대할 때 안타를 칠 확률은 각각 적어. A가 어느 경기에서 B와 세 번 상대한 다음 C와 두 번, 안타를 세 번 칠 확률을 생각해보자. 자, B라는 A와 C라는 A가 있는데 B하고는 세 번 중 세 번 만났다 그랬고 C는 두 번 만났다라고 했습니다. 안타를 세 번 친다라고 했으니 요 세 번 다 때리고 한 번 더 못 칠 때, 두 번 치고 한 번 칠 때, 한 번 치고 두 번 칠 때, 최대 두 번이니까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가 있을 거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안타를 친다라고 했을 때 B를 상대할 때는 지금 첫 번째 경우 B를 상대할 때 세 번 중에 세 번 다 맞췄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러면 세 번 중에 세 번을 다 맞췄어요. 안타를 쳤어요. 안타 칠 확률 3분의 1. 3분의 1의 세제곱, 3분의 2의 빵제곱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지금 여기 공간이 좁아서 다시 쓸게요. <clears throat> B, C가 있는데 얘는 3회가 최대, 얘는 2회 최대. 안타 친 횟수가 3번, 빵번, 2번, 1번, 1번, 2번. 그러니까 이때 확률이란 3번 중에 3번은 안타를 다 성공했다. 3분의 2 확률로 안타를 못 치는데 요거는 0번이다. 동시에 C 쪽을 보면 두 번을 상대했으니까 두 번 중에 두 번 다 안타를 치지 못했다. 안타를 안 쳤다. 안타를 친다. 두 번. 친다 빵번, 안 친다 두 번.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셔야 되고요. 자, 요때 경우를 보면은 세 번 중에 두 번만 안타를 친대요. 안타 칠 확률 두 번, 안타를 안 칠 확률은 한 번이 적용이 될 것이다. C는 두 번 중에 한 번만 안타를 쳐야 돼요. 안타를 칠 확률 한 번, 안타를 안 칠 확률 한 번. <clears throat> 세 번 중에 한 번만 안타를 친대요. 안타를 칠 확률 한 번, 안타를 안 칠 확률 두 번. <clears throat> C는 두 번 중에 두 번을 다 쳐야 됩니다. 안타를 칠 확률 두 번, 안타를 안 칠 확률 빵번. 계산은 귀찮네 이거. 더해주면 답이 돼요. <clears throat> 다음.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같으면 한 개의 동전을 네 번 던지고 눈의 수가 다르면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진다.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습니다. <clears throat> 눈이 같다, 즉 4회를 던질 확률이라는 것은 주사위 눈이 같다는 거니까 6분의 1 확률로 4회를 던질 수 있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두 번을 던진다는 것은 눈이 다를 때니까 <clears throat> 6분의 5 확률로 두 번을 던질 거다라고 일단 깔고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시행에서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다. 자, 4번 던졌어요. 그럼 앞면 2번, 뒷면 2번이다라는 거죠. 그럼 4번을 던졌는데 2번 나와야 됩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 뒷면 나올 확률도 2분의 1. 계산하시면 되고요. 2번 던졌어. 2번 중에 한 번은 앞면이 나와야 된다라는 뜻이고 <clears throat> 나머지 한 번은 뒷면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계산해서 더하면 끝난다 라는 뜻이 되겠네. 그때 4번 던졌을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그럼 계산 간단하게 합시다. 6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자, 16분의 1이 나왔다. 이때 계산하면은 6분의 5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라고 해서 12분의 5라는 게 나왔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같을 때까지만 생각을 하면은 16분의 1 더하기 12분의 5가 된다는 뜻인데, 그것들 중에서 4번 던졌을 때 요때를 생각해라. 그래서 분자 분모에 48 곱하면 되나요? 48을 곱하게 되면 3 더하기 4, 5, 20분의 3 해서 23분의 3, 1번이 되겠네요.